감성기록 에피소드 32번째, 나의 신년운세. 12월이 되니까 저도 모르게 신년운세를 슬쩍 보기 시작했어요. 내년엔 좋은 일 생길까? 이런 생각만 해도 괜히 기분이 붕 뜨더라고요. 근데 웃긴 건 평소엔 새해 목표 이런 거 잘 안 세우던 제가 올해는 이상하게 뭔가 해보고 싶은 게 생겼다는. 그래서 제 새해 목표. 첫 번째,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일 만들기. 두 번째, 유튜브 구독자분들 실망 안 하게 글쓰기 연습 열심히 하기. 겉으로는 아주 담백한 목표예요. 이런 척하지만 사실 진짜 속마음은 구독자 수 많이 늘었으면 좋겠다. 조회수도 시원하게 터졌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는 남을 위한 목표 말고 오직 나를 위한 목표 세우려고요. 누구 눈치도 안 보고 아무도 아닌 진짜 나한테 집중하는 목표. 여러분도 내년 나만을 위한 목표 하나 만들어 볼래요? 작아도 되고 엄청 유치해도 되고 코믹해도 좋아요. 원래 목표는 재밌어야 달려갈 맛이 나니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새해 목표 알려주세요. 저 혼자만 야망 있을 순 없으니까요. 오늘도 잘 버텨냈나, 그리고 이 글을 읽고 있는 당신 고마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